제가 최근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이제 리맨섭도 끝나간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근데 마치 그걸 우리가 내가 쟁하기 힘들고 내가 농사를 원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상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번에 이제 치렀던 공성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저번 주에 있었던 공성이었고, 물론 3대1이었죠. 3대1이어서 제가 시작할 때도 우리 형님들한테 그렇게 크게 변수는 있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크게 변수는 있지 않을 건데 그냥 하고 나서 영상 녹화한 다음에 보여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이제 우리 전략은 그거였죠. 이제 상대방은 공성을 하려면 성문들을 파괴시키고, 성문을 파괴시키고 수호탑까지 뽀갠 후에 옥새를 주워 먹어야 되잖아. 그러면 수성의 입장에서는 뭐가 유리합니까? 바로 포탈 타고 상대방 진영 쪽으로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 진영 쪽으로 빠르게 이동을 한 후에 말대가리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수호탑 부시면서 이렇게 계속 태어나는 말대가리 계속해서 죽이자. 계속해서 말대가리 죽이자. 이게 이제 우리의 전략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여기 보시면 녹색점 좌측 위에 보시면 계속해서 수호탑을 부시는 분들은 거점탑에 균열이 나니까 거점탑을 부시는 분들은 거점탑을 부시고 있고, 이 안에서 이제 말대가리 태어난 거 잡으려는 분들은 말대가리 죽이고 있고, 그냥 이런 상황에서 끝이 나는 겁니다. 이건 저는 저쪽 세력을 욕하려는 게 아니고 이게 서버의 생명이 다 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우리 아군도 그렇고 적군도 그렇고 이 리맨섭 정말 이 에오스에 존재하는 지금 존재하는 가장 핵과금러들 그리고 가장 많은 인원들이 모여있는 서버고, 이렇게 해서 수호탑 부셔지고 끝난 거예요. 이렇게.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성을 먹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렇게 돼서 이제 쟁도 없어지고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이게 끝이에요. 이 부분에서 이제 니네들이 응? 그렇게 쟁에 목말랐고 과금 그렇게 많이 열심히 했고, 우리가 한번 서버 하나에다가 니네 뭉쳐줄게, 몰아줄게 라고 해서 월드 랭킹에 리맨 서버를 이만큼이나 몰아 넣었으면 매일매일 반복되는 똑같은 전장에 똑같은 사람들과의 똑같은 그 전투, 그건 이제 시간이 지나서 더 이상의 자극제가 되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좀 더 스피디하게. 뭐 저번에 이제 그래서 우리가 제시할 수 있는 해결책은 뭐가 있냐 라고 우리 형님들한테 제가 여쭤봤을 때 우리 형님들이 말씀하신 거죠. 뭐 2달이든 3달이든 아니면 뭐 분기마다 4달이든 이렇게 계속해서 수시로 서버 이전을 하게 해주던지, 아니면 전 진짜 그냥 서버들 신규 서버 뭐 테르나 뭐 이런 데만 드라켄 이런 데만 남겨놓고 아니 전 서버 그냥 하나로 다 합쳐버리든지 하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거기까지지만 게임을 만들고 서비스하는 데에서는 좀 더 깊은 고민을 해서 유저들이 그리고 본인들한테 본인들이 내일 추석 패키지라고 추석 기념 패키지라고 하고 이런 것들을 파는 상품을 사주는 이 뭐라고 해야 돼? 한국말로 consumer 고객 아닙니까? <laughs> 에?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그 고객들이 재미나게 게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역할이에요. 몰아놓고 끝! 이게 아니라 몰아놓고 이것도 저것도 만들어주고 재밌게 해줘야지. 어쨌든 이제 리맨 서버는 끝났습니다. 그냥 누가 이기고 누가 지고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리맨 서버의 생명은 끝났어요. 이 이후에 진짜 이 급박한 아주 빠른 대응 하지 않으면 어떤 현실이 오느냐. 자, 이런 현실이 벌어집니다. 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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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맨 리맨, 리맨, 리맨. 엘디르 스루트도 많네요. 왜? 엘디르 스루트도 끝났거든. 높은 가격 수준으로 한번 볼까요? 높은 가격 수준. 리맨 소서리스 손댈 거 없는 소서 정리합니다. 2800만원. 전섭 2위 소서 팝니다. 전 클래스 1위는 1대1로는 다 잡습니다. 1대 본주이고 모험가 칭호 3주년까지 다 있습니다. 내실 튼튼하고 대인전 세팅 잘 돼 있습니다. 네. 2800만원. 리맨 아처 2 고대 4신화 104 아처 2800만원. 요 캐릭은 예전부터 팔던 캐릭 안 팔리고 있는 거고. 봐봐. 비싼 캐릭들 다 봐봐. 2800만원, 2800만원, 1600만원, 800만원. 이건 엘디르네. 800만원, 리맨 750만원, 8.8투력 99 워리어, 리맨 팔라딘 700만원, 97레벨 92,000 세이렌 마팔 1신화 12전패 700만원, 리맨 팔라딘 97 세이렌 6전패 4 아스타로드 마팔 8.9. 오이 뭐야? 600만원. 이렇게 지금 접어 나가는 거야.
이게 현실인 거라고. 근데 내일 점검 안내에서는 그냥 또 또 패키지만. 계정값 봐라. 아, 열받아. 소울각인 랜덤 상자 막 7개 이런 걸로 막 유인해가지고 계속해서 빨아먹을 생각만, 계속해서 빨아먹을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게 맞습니까? 아니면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서버를 모니터링하고 있다. 전 서버 상황을. 그랬을 때 상황이 이러이러한 것 같은데 빠르게 이렇게 대응을 하겠다. 지금 당장 우리가 이렇게 대응을 할 수는 없지만 빠르게 서버 이전이든 아니면 뭐든 내도록 하겠다. 이런 이 유저와 게임사 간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1도 없다는 거야. 그저 패키지만 팔 생각. 저번에는 소울각인 상자에서 4개인가? 랜덤? 이번엔 이 새끼들, 개돼지 새끼들 한 3개 더 주면 사겠지? 이런 머리만 굴리고 있다는 거죠. 진짜로. 에오스 끝물입니까? 진짜 끝물입니까 이제? 끝나는 거예요? 정 대표 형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진짜. 에오스 이대로 끝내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3년이 다 돼가는 게임이 아직도 회사의 주력 게임이라는 게 회사의 무능력함을 보여주는 듯.